응, 그래. 천자탄은 가져왔느냐?
짜잔, 여기요. 이게 그 천자탄 맞죠?
오, 정말이군. 진짜 가져올 줄이야.
그럼 이제 마법 천자패를 주시죠.
글쎄, 나야 주고 싶지만 천자패가 너희를 허락할지.
뭐라고요? 또 날 속인 거예요? 어, 여의필이?
모두 조용! 이제부터 내 말을 따르거라!
여의필 목소리가, 야, 여의필, 너 말투가 왜 그래?
와!
와!
마법 천자패 준비 완료!
여의필이 왜 저러는 거야?
어하, 조용! 방위 마법을 써라! 실지!
방위 마법? 그게 뭐야?
동서남북도 몰라?
그건 알지. 해 뜨는 데가 동쪽이잖아.
그 네 가지를 묶어서 방위라고 부르는 거야.
손오공이 동, 로또자라서 돈돈이 남, 삼장이 북! 이렇게 방위 마법을 써서 마법 증폭기로 전자패를 작동시킨다. 실시!
영문은 모르겠지만 믿자야 본전인데 해보자고. 동쪽으로 동력 동!
서쪽으로 선역 서!
남쪽으로 남역 남! 북역으로 북역 북!
동!
서! 남!
북! 우와!
저 한자는 친구들이 뜻하는 벗우 살아있는 동안 저 글자를 다시 보게 되다니. 너희는 마법 전자펜을 가질 자격이 있어.
오!
마법 전자펜의 소유자여, 새로운 임무가 시작될 것이다.
새로운 임무?
여의필이 대체 뭐라는 거야?
어? 이건 펫우자다. 아, 천자탄이 떠오른다.
우와, 내려온다. 굉장히 이렇게 작아지다니.
홍이야, 홍이야.
여의필?
엥? 내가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뭐야, 방금 자기가 한 일을 하나도 기억 못하나 보네.
응? 뭐? 내가 다 무슨 사고 쳤냐?
다시 졸랑이로 돌아왔군.
이게 우리가 그렇게 찾던 천자패인 거야?
마법 천자패가 너희 손에 있는 한 삼장이 마귀한 마법에 때문에 고통받은 일은 없을 게다.
동자 오빠, 돈돈 그리고 손오공 정말 고마워. 그런데 뿔, 삼장뿔은 안 없어지는 거야?
어? 그러네. 천자패가 생겼는데 왜 뿔이 안 없어지는 거죠?
이 녀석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에?
뭐야, 주인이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아, 이게 뭐야?
자꾸 투덜거리면 다시 뺏어버린다.
솔직히 말해요. 역시 속인 거죠?
아, 이 녀석아, 속이긴 뭘 속여.
12심한 돈킹을 물리치고 마법 천자패와 함께 버도의 천재탄에 손을 넣은 손오공. 하지만 삼장의 뿔은 없어지지 않는다. 삼장을 만쾌시킬 방법은 어디에 있을까요?